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 통해서 하나님의 시선, 성전 미문에 앉은 앉은뱅이의 소망, 이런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전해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흔들리고 갈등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내가 지금 흔들리고 갈등하고 고민하고 그리고 불신할 때 영적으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를 우리는 알아야 우리는 그에 대한 답과 대처를 할 수 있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칠 절 말씀 보니까 흔들릴 때에 마귀의 틈을 주지 말라고 합니다. 마귀의 틈을 주니까 뭡니까? 사단이 공격하는 겁니다. 로마서 십육 장 십칠 절에서 이십 절 말씀 보면 우리가 인간적으로 싸우고 있고, 어, 욕심내고 동기 부리고 있을 때에 이때 사단이 들어온다고 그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 팔 절 말씀 보면 너희 염려를 주께 맡기라. 너희 대적 마귀가 두루다니며 우는 사자같이 삼킬 자를 찾느니라 했습니다. 지금 염려를 하고 있을 때에 우는 사자같이 사단이 이렇게 돌아다닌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팔 절 십구 절 말씀 보면 우리가 두려워하고 염려할 때에 사단이 공격하는 겁니다. 저는 이번에 하나 그 몸으로 체험했던 겁니다. 내 몸이 좀 안 좋더라고요. 안 좋으니까 내 마음에 어떤 마음 들었냐면, 어? 내가 우한 코로나 걸린 거 아니야? 어? 그러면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 어떻게 하지? 우리 교회는 어떻게 하지? 순, 순간적으로 그 마음에 팍 들어오더라니까요. 그게 뭡니까? 불신앙. 그 약 먹고 나니까 뭡니까? 자고 나니까 깨끗이 낫던데. 그게 뭐냐면 나도 모르게 들어오는 게 있다는 거죠. 그게 뭡니까? 내 마음의 두려움입니다. 염려입니다. 들어오게 되는 겁니다. 그게 누구냐? 욥기 삼 장 이십오 절 말씀 보면 욥은 항상 자녀들에 대해서 두려워하고 자녀들의 염려를 한 겁니다. 걱정하는 거예요. 그런데요, 그 자녀들이 욥이 염려하고 걱정한 그대로 뭡니까? 태풍이 와서 그 문설주를 뭡니까? 기둥을 무너뜨리고 그 안에 앉아있고 있는, 놀고 있는 그 열 명의 자녀들을 그 자리에서 뭡니까? 다 죽는 그 일이 벌어진 겁니다.
우리는 어마어마한 축복을 받았는데도 어떻게 모르고 사단의 공격 때문에 흔들리고 있다는 겁니다. 내가 신분이, 내가 받은 축복이 어마어마에 불구하고 나도 모르게 뭡니까? 사단의 공격 때문에 흔들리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요? 흔들리지 마라. 영적 눈을 열리면 흔들릴 필요 없습니다. 결정된 순간에 흔들리지 않고 언약 붙잡고 버티면 하나님께서 역사하는 겁니다. 우리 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다면 이미 우리는 뭡니까? 승리한 존재입니다. 오늘 사도행전 삼 장 말씀 보면 이 사건은 베드로에게 일어난 사건인데 가장 중요한 시간표가 절대 응답의 시간표가 일어나는 것을 봅니다. 이게 베드로에게 천명으로 다가온 거예요. 우리가 일어나는 그 사건과 사고가 그 문제들이 하나님의 시간표 속에 하나님의 천명을 알고 응답받는 시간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네.
오늘 말씀 보니까 제구 시 기도 시간에 이게 뭡니까? 하나님의 천명에 듣는 시간입니다. 감람산에 은혜 받고 마가다락방에 모여서 성령 충만, 그리고 열다섯 나라에 들어와 있는 그 민족들에게 말씀에서 응답받고 또 삼천 명의 제자들이 몰려드는 이런 응답 속에 다 들어가 난 뒤에 바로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바로 오늘 사건이 벌어지는 겁니다. 우리에게도 리듬이 필요합니다. 이 리듬이 깨져버리면 또 몸이 아플 수도 있습니다. 육신의 리듬, 그리고 마음적 리듬, 영적 리듬, 그렇게 말할 수 있겠죠. 육신적으로 건강, 운동해야 됩니다. 그 리듬 타야 됩니다. 제가 탁구를 할 때 뭡니까? 저녁마다 그 시간을 정하고 하니까 너무 재밌는 거예요. 땀 쫙 흘리고 나니까 개운하고. 요새 탁구를 하다 보니까 모이질 못하니까 이제 그냥 걷고 있는데 그 리듬도 필요합니다. 마음의 리듬도 필요합니다. 독서나 또 성경책 읽으면서 내 마음이 위로받는 거. 그보다 중요한 게 바로 뭐냐면 영적 리듬이에요. 하루하루 말씀과 기도로 마무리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저는 씨비디아피를 통해서 하루하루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하루를 정리하는 그 시간에 그 시간에 누가 전화하고 누가 하면 짜증냅니다. 집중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그 리듬이 필요한 거예요. 이게 바로 뭡니까? 영적 리듬입니다. 오늘 베드로가 제구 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에 대한 영적 리듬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기도 시간이 갔습니다. 그런데요, 전에 보았던데 그게 뭡니까? 지금 미문 앉아있는 그 앉은뱅이 나이 사십 세 중반쯤 된답니다. 날마다 앉아있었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까지 한 번도 보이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 말은 뭐냐면 들어갈 때마다 뭐 했습니까? 그냥 돈 좀 던져줬던 그 베드로 요한이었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천명을 받는 그 시간표에 오늘 사도행전 삼 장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을 봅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영적 리듬을 가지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아멘.
그럴 때에 하나님의 소원을 듣는 그 시간이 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청소하는 분 계십니까? 청소하는 선교사. 식당에 일합니까? 식당의 선교사. 학생이 있습니까? 학생 선교사. 랜드 선교사. 또 직장 일하고 있습니까? 직장에, 직장 파송받는 선교사. 그 마음을 가지고 내가 있는 학교, 내가 있는 그 직장, 내가 있는 그 일터를 보면 하나님의 시간표가 보입니다. 나를 왜 그 시간에 그 장소에 일하러 보냈냐? 그것은 내가 먹고 살기 위해서 맞습니다. 그건 육신적인 리듬이에요. 뛰어넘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표 받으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아멘.
그러면 내가 그 돈도 벌지만 거기에 불신자가 요원이 되는 시간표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우리가 이 시간표 속에 들어가는 천명의 시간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두 번째, 미문에 앉은 앉은뱅이 올무리를 벗어버리는 시간표입니다. 우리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 한번 질문해 봐야 됩니다. 우리 인생을 덮, 어, 덮어놓고 있는 올무를 우리는 벗어버려야 되는 겁니다. 그럼 올무가 뭡니까? 새나 짐승을 잡기 위해서 만든 올가미입니다. 올가미예요, 올가미. 유인하지 않습니까? 새나 아니면 짐승이 먹기 좋으면 딱 유인해놓고 올가미 해놓으면 뭡니까? 쏙 빠지잖아요. 또 철에 또 잡히잖아요.
우리 사람에게도 우리 인생에도 올가미가 있는 거예요. 그 문제만 터지면 그 사람이 아니라, 그 문제만 일어나면 그 사람이 그 사람이 아니라, 아니 저 사람이 어찌 저렇게? 그럴 수가 있습니다. 아니 그래 착했던 사람이 왜 저렇게? 아 저렇게 건전하게 회사나 학교 잘 다녔던 친구가 왜 저렇게? 그럴 수도 있다니까요. 그 문제만 일어나면 됩니다. 근데 그 문제가 뭡니까? 올가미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올무가 될 수 있는 거예요. 너무 좋은 사람이라. 근데 그 문제를 터뜨리면 완전 폭발해갖고 뭐 누군지도 모를 정도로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 겁니다. 이번에 그 디지티가 이번 주 목요일인가? 어떤 일이 뭐냐면 외국인 유학생 한 명이 자살 소동이 일어났습니다. 왜 자살 소동이 일어났냐면 아프리카 쪽에서 온 유학생 같은데 박사 논문 썼는데 가락된 거예요. 떨어진 겁니다. 지금까지 그걸 바라보고 왔는데 박사 논문이 뭡니까? 통과가 안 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뭡니까? 허무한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죽겠다고 지금 그래갖고 일일구 출동하고 그랬습니다. 우리에게 뭡니까? 올무가 뭡니까? 그 부분만 딱 해결되면 끝나는 겁니다. 그리고 무엇을 얻을까? 오늘 보니까 바라보오늘 중요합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보는 시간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런데 이 앉은뱅이에서는 뭡니까? 바라보라니까 바라본 거예요. 왜입니까? 날마다 가다가 던져주는 그 동전을 줄까 싶어서 바라보는 겁니다. 뛰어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말합니까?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걸으라. 이 말은 뭡니까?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모든 올무들을 다 끌어버리는 시간표가 되어버릴 거예요. 그럼 은과 금이 없다. 그건 뭡니까? 내게 동전이 없다 말입니까? 아니에요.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걸으라 시간표가 됐다는 겁니다. 내게 있는 건 내게 주노니, 첫눈을 바로 뭐냐? 이런 것 같아요. 내게 있는 건 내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정말로 내 가지고 있는 그 문제가 정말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치유받는 시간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러면 되는 겁니다. 처음에는 좀 서먹할 수도 있습니다. 잘 안 되니까요. 근데 지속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저는 이번에 다시 한 번 더 봤습니다.
오늘 현장도 갑니다. 저는 또 전화로도 또 뭡니까? 다락방도 합니다. 그리고 뭡니까? 남은 시간에 교회에 와서 뭡니까? 메시지를 매일 듣습니다. 옛날에 구십오 년도 거, 구십육 년도 거, 구십칠 년도 거 지금 계속 듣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말씀 듣는 시간 너무 기쁜 거예요. 아, 내가 이걸 지금 정리할 시간표다, 정리할 시간표가 되었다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 대범이는 지금 드럼 배운 지가 두 달도 안 됐거든요. 저녁마다 두드리고 있어, 지금. 내 집중 못하게. 그래, 우리 어저께 우리가 합의를 봤다니까. 삼십 분만. 그리고 뭐 전자리듬 해서 하기로. 근데 어저께 현장 가보니까 있지 않습니까? 동네까지 들려. <laughs> 아, 이건 아니구나. 그래서 안 하면 안 되니까 삼십, 한 시간 딱 정해놓고 나머지는 전자 드럼 하면 되지 않겠냐. 그거 얼마나 하는 것 같아. 근데요, 너무 잘해요. 취소. 우리가 이 앉은뱅이가 만약에 그 시간표에 이, 그 미문에 앉아있지 않았더라면 어떻겠습니까? 일어나는 일이 일어났겠습니까? 아니지 않겠습니까? 날마다 이게 중요한 것 같아요. 우리가 날마다 현장 가고 날마다 연습하면 그 속에서 아, 되어지는 게 작품이 나오는구나, 그걸 봤다니까요. 그래서 이 어마어마한 우물을 여기에 굉장히 숨어있는 비밀이 있는 겁니다. 우리 사람이 할 수 없는 그 일 누가 합니까? 예수 그리스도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되어지는 것을 믿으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때에 뭡니까? 앉은뱅이의 올무가 완전히 벗어나는 시간이 되어진 겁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절대로 해결하지 못한 부분 해결하는 겁니다. 그래서 앉은뱅이에게 가장 필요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 체험하기를 바랍니다. 많은 사람들이 귀신을 쓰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뭡니까? 운명을 믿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기 앞에 절하기를 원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불치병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앉은뱅이는 불치병이잖아요. 일어날 수 없잖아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영적 문제에 빠져 있습니다.
어저께 돌면서 또 하나 더 발견한 게 저 동네 중앙에 바로 앞에 너무나 잘 지어놓은 제실더라니까요. 마을이랑 마을 중앙에 뭐야 저거. 그래 또 결받기도 하고 그렇게 왔는데 우리가 뭘 해야 될까? 우리 교회가 뭘 해야 될까? 우리 성도님이 뭘 해야 될까? 한번 봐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진짜 응답을 받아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진짜 응답 뭡니까? 앉은뱅이가 일어나자 소동이 난 겁니다. 우리가 읽었지 않습니까? 십일 절에 십이 절, 십삼 절 딱 나오는데 베드로가 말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앉은뱅이가 일어났다고 고백한 겁니다. 이 앉은뱅이의 고백입니다. 저 베드로 요한이 나를 일으켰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뭡니까? 베드로가 고백하잖아요. 왜 우리가 일으켰다 생각하느냐? 아니다. 우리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 야곱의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너희들의 저들을 배반하겠지만 그리스도 이름으로 앉은뱅이가 일어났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다른 힘이 아닙니다. 예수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 이 능력이 우리를 살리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미 다 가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가졌다는 것은 다 가진 거예요. 그런데 왜 우리는 부족합니까? 왜 우리는 무능합니까? 왜 우리는 못합니까? 그에 대한 시간표가 분명히 옵니다. 붙잡으시면 됩니다. 왜요? 이미 미래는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늘나라 보좌의 축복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끝이지 않습니까? 그 하늘 보좌의 배경이 내라 우리 거라면 우리는 천국 시민을 가졌고, 그러면 우리가 있는 곳에 하늘나라가 임할 거고, 하늘나라 임할 수 있는 것은 그리스도가 임했기 때문에 그렇지 않냐. 그럼 그리스도가 임했다는 것은 사단의 나라를 박살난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내가 예수 이름을 부르는 그 순간에 흑암은 무너지고 사단의 나라를 박살난다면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이 자리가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내가 있는 우리 가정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내가 있는 그 직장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내가 하나님의 빛을 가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스도를 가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뭡니까? 다른 것이 필요하겠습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치유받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은혜 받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럼 되어진 겁니다. 아픕니까? 연약합니까? 지금 치유받지 못한 문제가 있습니까? 그 이름 예수 그리스도를 부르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네.
나를 억누르고 염려하게 만드는 올무를 다 벗어버리는 겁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말씀 보면 많은 사람들이 나옵니다. 그 중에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를 한번 보기를 바랍니다. 고위 관리입니다. 그러니까 뭡니까? 큰 우상을 세워놓고 느부갓네살 절해라고 나발봅니다. 그럼 다 엎드려 절합니다. 근데 세 명이 뻣뻣하게 서 있는 거예요. 느부갓네살 왕이 묻습니다. 야, 니 못 들었지? 그 다시 불게. 니 절해라. 그렇게 또 재차 말합니다. 그때 느부갓네살 왕은 뭡니까? 그 말에 대한 답으로 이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는 어디 합니까? 풀무 속에 들어가잖아요. 그때 고백이 뭡니까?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나는 들어간다. 우리는 들어간다는 겁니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말씀이 계시기 때문에 들어간다는 겁니다. 내가 치유받지 못할지라도 그리스도 이름으로 승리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 사람 누굽니까? 바울이잖아요. 바울이 자기 병을 위해서 세 번씩 기도했다는 겁니다. 세 번씩 하는 거 세 번인 것 좀 아닙니다. 사십구 일 금식을 세 번 했다는 겁니다. 자기 몸을 두고. 왜 나는 전도자인데 왜 이렇게 몸을 가지고, 병을 가지고 있습니까? 나 깨달라고 세 번씩 기도했다는 거예요. 그때에 하나님의 음성이 들어옵니다. 너의 은혜가 족하다. 너의 은혜가 내게 족하다는 거예요. 이 은혜 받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불 가운데 건져 주실지라도 아니하실지라도 이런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뭡니까? 역사하는 겁니다. 내게 은혜가 족하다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역사하는 겁니다.
우리가 아나니아를 볼 때 한 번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도행전 십 장에 한 사람을 건졌습니다. 누굽니까? 사울이랑 바울입니다. 그럼 끝입니다. 불신자 중에서 한 사람만 건지면 되는 겁니다. 이번 코로나를 통해서 희미하게 믿는 저 기독신자들에게 말씀이 들어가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왜 그들 예배 못 드리고 있습니까? 정말로 뭡니까? 마음이 가랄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평생 예수 믿다가 뭡니까? 예배 드리다가 못 드리고 있으니까. 그들에게 필요한 것은 뭡니까? 다른 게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 어쩌면 예수가 그리스도. 우리가 석가가 그리스도면 석가를 믿어야 됩니다. 그래서 아니라는 거예요. 마음에서 그리스도는 그리스도를 믿어야 되는 거예요. 아닙니다. 예수가 그리스도입니다. 이 사실을 고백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때 흔들릴 이유가 없다. 쓸데없이 우리에게 손해보는 그 올무 벗어버리고 사람 중심 벗어버리고 오직 예수 제일 중심으로 이번 일주일 동안에 승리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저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사도행전 삼 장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시선이 머무는 곳에 우리가 머물게 하여 주시고 성전 미문에 앉아있는 앉은뱅이의 소원을, 소망을 들어준 것처럼 하나님 우리의 소망을 들어주게 하여 주시고 저 불신자 중에서 요원을 발견해 주시며 가난한 마음 상처받은 사람, 충성된 사명자를 만나서 그들에게 필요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할 수 있는 담대한 믿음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세상 올무에 잡혀있는 그들에게 올무를 끊어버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체험하시도록 주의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번 일주일 동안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삶을 살 때에 정말로 구원받기로 작정된 요원들을 만나 그들에게 필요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승리하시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한 코로나십구로 우리와 전혀 상관없는 그런 저희들의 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도 살아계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